콩것이 겁나 컸네.
겁나 컸어? 비가 계속 오기 그랬지.
다 번졌구만. 우리는 이제 이 마트 이거 똥오리만 있네.
근데 저것도 지금 저 되지도 않을 거. 에이, 귀찮아.
그래, 오든 안 오든 안 오면 말도 안 해.
거기도 있는가?
아니, 나 거기 째까 먹으면 돼.
뭐? 안 했는데. 야, 전화기 갖고 나와라.
동네가 물이 안 좋구만. 우리가 3분의 1 비싼데.
뭐 저
소고기 넌 100g에 거의 9,000원 10,000원 주라고 돼.
오독병도 안 먹지 이거.
어.
잘라내야지.
어, 때는 그 약을 안 해도 되든가.
어, 머리 일찍 심을게. 하고 이제 늦게 이제 달팽이 개들 때 이제 갔어요. 비가 겁나게 갖고 금방 막 걷다는 갖고 또 모든 게 음식이 연하잖아.